안녕하십니까, 쇼카입니다. 오늘은 7년 만에 돌아온 현대의 차세대 수소 전기차 디 올 뉴 넥쏘를 간단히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이번에 현대가 디 올 뉴 넥쏘를 론칭하면서 정말 야심차게 준비한 것이 있습니다. 바로 넥티즌인데요. 넥티즌 처음 들어보시죠? 넥쏘를 타면서 넥쏘의 스토리를 전파하는 사람이라는 의미로 넥쏘를 운영하는 오너분들 중에 정말 엄격한 심사를 통해서 선발된 분들로 여러분들이 넥쏘에 대해 궁금한 점을 질문하면 그동안 타본 경험을 바탕으로 생생하고 솔직한 답변을 드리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어요. 물론 선발된 인원 중에는 저도 포함되어 있는데요. 수소전기차에 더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질 수 있게 알려야 하는 막중한 임무를 맡은 만큼 부담이 되는 부분이 있는데 응원의 마음으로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현대의 차세대 수소전기차 디 올 뉴 넥쏘에는 어떤 부분들이 새롭게 달라졌는지 함께 살펴보시죠.
잠깐, 신차 스크래치 내면 어떡해?
걱정하지 마.
왜?
브이가드가 있으니까 문콕 돌방에도 문제 없어.
디스플레이는?
그것도 브이가드지.
브이가드?
지문 얼룩에도 문제 없다고.
도대체 브이가드가 뭐야?
궁금하면 검색해. 내 차 보호에 필요한 건 브이가드.
내 차 보호에 필요한 건 브이가드.
먼저 차량의 제원을 보면 이전 세대에 비해 전장은 80mm, 전폭은 5mm, 전고는 10mm 더 커졌고 휠베이스는 그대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부분이죠. powertrain인데요. 스택이 개선되면서 모터 출력이 기존 154마력에서 50마력 증가한 204마력으로 향상이 됐어요. 그래서 제로백도 9.5초에서 7.8초로 더욱 빨라진 것을 볼 수 있는데 이제는 조금 더 여유롭고 경쾌한 주행감을 기대할 수 있겠죠. 그리고 구동 방식은 전륜 구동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고 주행거리는 기존 609km에서 700km 이상으로 거의 90km 가까이가 늘어났는데 이렇게 긴 주행거리를 확보할 수 있었던 이유는 수소탱크의 용량이 소폭 커지고 스택이 개선되면서 효율이 그만큼 올라갔기 때문이에요. 아마 운전하는 스타일에 따라 최대 800km까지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국산 전기차 중 가장 긴 주행거리를 보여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렇게 제원을 간단히 살펴봤고요. 다음으로 차량의 디자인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디자인을 보면 현대차의 새로운 디자인 철학인 Art of Steel을 바탕으로 박시한 실루엣을 통해 강인한 느낌을 잘 표현하고 있고요. 그리고 약간 레트로한 감각이 섞인 느낌도 드는데 과거의 현대차 디자인에서 어느 정도 영감을 얻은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은근히 클래식한 느낌을 갖고 있는데 상당히 매력적인 것 같아요. 그리고 전면 램프 디자인을 보면 딱 봤을 때 깔끔한 느낌을 주고 있고 하단에는 얇게 라이팅이 들어가는데 얇은 라이팅을 통해서 차가 더 넓어 보일 뿐만 아니라 램프 하단을 깔끔하게 정리해주는 그런 역할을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그리고 중앙에는 H2O 심볼을 형상화한 픽셀 DRL이 적용된 것이 특징인데요. 이게 멀리서 봤을 때 4개의 점으로 보이는데 4개의 점은 모스부호로 H를 의미하죠. 이렇게 두 개의 의미를 중의적으로 잘 표현한 정말 센스가 넘치는 디자인 포인트인 것 같네요. 그리고 하단에는 검정색으로 길게 포인트를 줬는데 음각으로 처리해서 전체적으로 볼륨감을 강조하고 있고, 양 끝에는 방향지시등이 들어가는데 점등되는 모습을 보면 순차 점등 방식으로 굉장히 부드럽게 들어갔다 나갔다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어서 범퍼 부분을 보면 포그 램프가 들어가는데 이니시움 컨셉보단 사이즈가 좀 작아졌지만 그래도 그 형태를 잘 유지하면서 깔끔하게 들어간 것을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이 투톤으로 된 부분을 보면 이게 H 모양처럼 보이지 않나요? 이 부분에서도 H를 강조하면서 견고하고 단단한 느낌을 주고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위아래로 구멍이 뚫려 있는데 수소전기차는 산소를 필요로 하다 보니 흡기를 위한 인테이크가 마련되어 있으며 가운데에는 ADAS 센서가 위치한 것을 볼 수 있네요. 그리고 범퍼 양 끝단에 에어커튼 형상을 추가해 스포티해 보일 뿐만 아니라 공기 역학적인 설계가 반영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전면부 디자인을 살펴봤고 다음으로 차량의 측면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차 사는 방법. 여기저기 견적받고 힘들게 발품 팔고 아직도? 원하는 차량 선택하면 전국 딜러들의 견적을 비교할 수 있어요. 신차, 게으르게 사세요. 카랩.
차량의 측면도 보면 정말 화려하고 혁신적인 부분들이 많은데요. 특히 이니시움 컨셉을 그대로 가져다 놓은 듯한 이 미래지향적인 디자인을 통해 수소차 특유의 그 세련되고 하이테크한 느낌을 잘 보여주고 있는데, 일단 휠 디자인부터 보면 이니시움 컨셉과 거의 똑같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이음매를 최소화해서 공격 성능을 최대한 높인 것을 볼 수 있고 사이즈는 19인치가 들어가는데 승차감은 나쁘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신형 넥쏘는 디지털 사이드 미러를 옵션으로 제공하고 있는데요. 구매하실 때 취향에 맞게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도어 캐치는 기존과 동일하게 auto flush 타입인데 지금이야 여러 브랜드가 쓴다지만 사실 현대차에서 이 방식을 처음 채택한 차량이 바로 넥쏘였어요. 그만큼 신기술 도입을 가장 적극적으로 했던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 도어 패널 쪽을 보면 독특한 캐릭터 라인을 볼 수 있는데 사실 저는 이 부분이 양산 과정에서 꽤 많이 수정될 줄 알았거든요. 근데 거의 그대로 나온 걸 보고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이렇게 면이 휘고 꺾이고 만나는 부분의 처리를 잘해서 컨셉의 느낌을 최대한 살린 것을 볼 수 있는데 정말 대단한 것 같고요. 이 독특한 캐릭터 라인을 통해서 측면이 한층 더 역동적으로 보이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차량의 왼편에는 기존과 동일하게 수소 충전 포트가 마련되어 있는데 이 충전 포트를 보호하는 마개의 형상이 일부 달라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꼼꼼하게 막을 수 있도록 했고, 오른쪽에는 실외에서 전기를 바로 사용할 수 있도록 V2L 포트를 추가했는데 220V를 다이렉트로 사용할 수 있어 사용성 측면에서 더 크게 개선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루프에는 비전 루프가 추가되었는데 확실히 실내에서 더 큰 개방감을 느낄 수 있을 것 같고요. roof rack은 컨셉에서 보여준 것과 달리 일반적인 형태로 바뀐 것을 볼 수 있네요.
다음으로 차량의 후면을 보면 후면은 역동적인 스포일러와 쿠페형 라인 그리고 리어 램프가 돋보이는데, 일단 스포일러 같은 경우에는 역동적인 형태로 되어 있고 크기가 좀 큰 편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투톤을 적용해서 좀 더 짧아 보일 수 있게 착시를 줬고, 하단에 빌트인 캠과 디지털 센터 미러를 위한 카메라 모듈이 새롭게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리어 글라스의 각도를 보면 마치 쿠페형 SUV를 보는 듯한 느낌을 주는데 굉장히 독특한 형태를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아래쪽으로 내려오면서 아치형으로 감싸는 라인을 만나는데 덕분에 후면부 볼륨을 더욱 강조하고 있고, 앞쪽으로 살짝 말려 들어가는 형태를 통해 차가 좀 더 단단해 보이는 느낌을 주고 있는데 보면 볼수록 참 독특하고 매력적인 디자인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테일게이트 중앙에는 보조제동 등이 들어가는데 전면과 같은 패턴을 통해 통일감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리어 램프를 보면 클리어 타입으로 되어 있는데 아마 1세대 모델의 특징을 오마주한 것 같은데 이런 부분은 참 좋은 것 같고요. 램프가 점등이 되면 이렇게 들어오는데 이번 넥쏘의 특징을 가장 잘 나타내고 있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램프 하단에는 전면과 마찬가지로 검정색 띠가 들어가고요. 이 부분에 방향지시등이 점등되면서 전후면에 통일된 디자인으로 단정한 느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레터링 같은 경우에는 1세대에선 중앙에 위치하고 있었다면 신형 넥쏘는 위치와 폰트가 달라진 것을 볼 수 있네요. 이어서 하단 범퍼 디자인도 보면 cladding이 범퍼의 3분의 2를 채우고 있는데요. SUV 느낌을 강조함과 동시에 돌이나 먼지로부터 차량을 보호할 수 있게 해놨고, 전면과 마찬가지로 투톤을 통해서 H 형상을 강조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네요. 트렁크도 보면 1세대 넥쏘 대비 rear overhang이 80mm 정도가 확장되면서 골프백이 4개 정도 들어갈 수 있다고 하는데요. 실제로 봤을 때 1세대 대비 막 눈에 띄게 달라진 것 같진 않은데 이 정도 수납 공간이면 일상적인 활동 범위 내에서는 충분히 여유롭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트렁크 상단을 보면 쿼터 글라스가 적용되었는데 차박이나 캠핑 시 트렁크 공간을 좀 더 개방감이 있는 공간으로 느낄 수 있게 했으며, 하단에는 모듈형 액세서리를 부착할 수 있는 마운트를 추가해 취향에 맞게 꾸밀 수 있도록 만들어놨습니다. 이렇게 후면까지 살펴봤고 마지막으로 차량의 실내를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실내로 들어오게 되면 사실상 풀 체인지 수준으로 모든 것이 바뀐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우선 제가 타고 있는 1세대와 비교를 했을 때 더 좋아진 부분을 말씀드리면 이번에 HUD가 새롭게 추가되었습니다. 기존에는 HUD가 없어서 정보를 보려면 시선이 약간 분산될 수밖에 없었거든요. 그래서 좀 아쉬운 부분들이 있었는데 신형 넥쏘에는 새롭게 추가를 해줬네요. 거기다 1열 메모리 시트도 추가가 되었는데 소소한 부분이지만 꼭 필요했던 기능들이 잘 들어간 것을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저처럼 장거리 주행이 많은 분들에게 정말 좋은 소식인데요. 1열에 relaxation comfort 시트가 추가되면서 휴게소나 졸음 쉼터에서 쉴 때 조금 더 편안한 자세를 유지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기능이 새롭게 추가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스피커도 보면 현대차 최초로 뱅앤올룹슨 스피커가 들어가는데요. 무려 14개로 구성된 스피커로 입체적인 음향을 만들어준다고 하니 너무 좋고요. 그리고 저는 운전석에 앉았을 때 가장 먼저 조절하는 게 이 룸미러인데 디지털 룸미러가 추가되면서 더 선명한 후방 시야를 확보할 수 있게 된 점도 좋은 것 같네요. 그리고 저 멀리 보이는 디지털 사이드 미러의 화면을 보면 보여지는 각도나 화각이 조금 더 조정된 건지 모르겠지만 확실히 기존 차량들에 비해 조금 더 보기 편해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쪽에는 panoramic curved 디스플레이가 들어가는데 디자인은 더 깔끔해진 것 같고 내부에는 CCNC를 탑재해 다양한 컨텐츠와 OTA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다고 하네요. 스티어링 휠도 보면 1세대는 2스포크였는데 신형은 3스포크로 좀 더 스포티한 느낌을 주고 있고요. 직관적인 버튼 배열을 통해서 조작의 편의성을 높인 것을 볼 수 있네요. 그리고 스티어링 휠 좌측 하단에는 여러가지 버튼들이 있었는데 불필요한 것들을 줄여서 조금 더 간결하게 정리한 것을 볼 수 있고, 그리고 변속 방식도 달라졌습니다. 기존에는 버튼식이었다면 column식으로 변경되면서 센터 콘솔 쪽에 더 넓은 수납 공간을 확보할 수 있게 되었네요. 그리고 센터 fascia에 있는 공조 패널은 터치식이며 깔끔하게 디자인되어 보기가 좋은 것 같고요. 센터 콘솔을 보면 1세대와 비교했을 때 탁 트인 개방감을 주면서 굉장히 쾌적한 느낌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일단 콘솔 상단에는 두 개의 무선 충전 패드가 있고 지문인식 센서와 함께 수납함 내부에는 100W 고속 충전 포트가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콘솔 하단에는 두 개의 컵홀더와 함께 여분의 수납 공간이 있는데요. 확실히 1세대에 비해 더 넓고 많은 수납 공간을 마련해 놓은 것을 볼 수 있네요. 다음으로 2열을 보면 동급 세그먼트 최초로 통풍 시트가 추가되었습니다. 덕분에 뒷좌석에서도 쾌적한 상태를 계속 유지할 수 있을 것 같고요. 2열 중앙에는 송풍구가 그대로 마련되어 있으며 하단에는 USB-C 타입 단자와 함께 220V 포트가 있어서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게끔 해놓은 것을 볼 수 있네요. 그리고 위쪽을 보면 비전 루프를 통해 2열에서도 쾌적하고 더 넓은 개방감을 느낄 수 있도록 했네요. 이렇게 오늘은 7년 만에 돌아온 현대의 차세대 수소 전기차 디 올 뉴 넥쏘의 주요 특징들을 간단히 살펴봤는데요. 차량이 궁금하신 분들은 전문 도슨트와 넥티즌이 기다리고 있는 넥쏘 부스에 오셔서 실차를 직접 경험해보는 걸 추천드리며, 다음 주 주말에는 제가 넥티즌으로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을 테니 많이 찾아주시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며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끝!